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언어와 청소년의 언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언어를 뭐라고 말할까요? 언어의 개념으로 봤을 때 크게 넓은 뜻으로 보기도 하고 좁은 뜻으로 보는 이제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만은 넓게 보면은 의사소통을 위해서 각양각색의 상징체계 모두 다 포괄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말, 글 이외에 우리가 전달하는 어떤 몸짓, 표정, 신호 뭐 이런 것들이 모두 언어에 포함시키기도 하는 거죠. 넓은 뜻으로 보면 결국에는 우리가 말, 글 이외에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디랭귀지 그것을 이제 그것까지도 포함된다고 하죠. 왜냐하면 사실은 의사소통에 대해서 필요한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좁은 의미로 보게 되면은 언어라는 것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로서 말에 한정해야 한다 하는 입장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어쨌건 이 두 광의 개념이나 협의 개념 결국은 어떻게든 의사소통에 관해서 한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의사소통을 범위를 어디까지 보느냐, 이제 이것이 이제 각자 뭐 학자에 따라서 이제 다르게 한정하는 방법이 다르겠죠. 자, 그러면 언어의 개념에서 살펴보면은 추리를 위한 수단이다. 그래서 언어는 추상적인 사고와 의미를 운반하는 수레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도로 추상화된 의사소통의 기제가 언어라고 본다는 거죠. 결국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옷이라는 단어를 쓴다면 그것이 우리가 눈에는 구체적으로 보이지만, 예를 들어서 그 옷이 아름답다, 예쁘다 이런 표현은 사실은 우리 눈에 보이지 가시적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추상적인 사고, 의미를 운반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의사소통을 위한 상징적 기호체계입니다. 예를 들어서 임의적으로 우리가 만들어진 상징체계로서 사회 구성원들 간의 사상, 감정, 욕구 이런 여러 가지 등의 의사소통을 이루기 위한 기호적인 약속이죠. 그래서 이제 이 언어라는 것은 우리가 감정 소통, 그 다음에 자기네들의 생각, 사상 이런 모든 것을 소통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기호라는 거죠. 우리는 이런 뭐 옷이라는 단어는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쓴다, 이런 의미를 가진다라고 하는 약속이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는 지식과 경험을 축적하는 장치입니다. 우리가 사실은 언어, 글, 말, 그죠? 이런 것으로 우리가 지식과 경험을 축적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우리가 지식을 안다 하는 것도 언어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이 언어라는 것이 오랜 세월을 통해서 얻은 지식, 경험, 이것이 이제 우리가 정보의 축적을 말하겠죠. 사실 우리가 언어가 없다면은 어떤 방법으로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을 하고 그 정보를 축적하고 했을까 하는 것이 상당히 궁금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위한 것이고, 자, 그 다음에는 이러한 언어의 개념을 통해서 그럼 언어의 기능은 어떻게 언어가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인가 하는 보도록 하죠. 이제 의미 전달 기능이 있고요. 사고적 기능, 지시적 기능, 그 다음에 뭐 뒤에 나오는 사회문화적 기능, 예술적 기능, 뭐 이렇게까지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의미 전달 기능은 우리가 한 사회 구성원이 공유하는 기호체계, 앞에서 얘기했던 우리가 기호의 약속이라고 그랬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기호체계를 통해서 송신자, 의미를 보내는 자와 그 다음에 받는 자, 듣는 자의 간의 의미를 서로 전달해서 의사소통을 하게 한다는 거죠. 의미 전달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고적 기능입니다. 개인의 내면 세계 속에서 사고 활동을 구조화하거나 아니면 활성화시키는 기능을 의미하죠. 개인의 내면 속에서 내가 생각을 하는 거죠. 마음속으로, 머릿속으로. 그래서 그 내면 안에서 이제 언어가 뇌의 기억이 되고 그 기억된 언어를 통해서 사고 활동을 하게 되는. 자, 그래서 사고 활동이 다른 어떤 사고 활동